오든 써보겠습니다. 오든. 오든. 구독과 좋아요 버튼. 오덴이 짱이야. 데미지. 데미지가 미쳤어. 안녕 친구야. 하핫. 부셔 부셔. 어, 여기 위에 있었네. 아, 브라보 뺏긴다. 브라보. 오케이, 죽이고. 한 명 가는 거 봤고 한 명 더 올 거야. 위에 있다, 위에. 내가 다 쓰지. 얘들아, 나 순항미사일 좀 쓸게. 나 보호 좀 해줘. 더블 킬을 노리자. 아, 더블 킬 안되겠다. 얘라도.
Hello.
아, 저지탄의 힘이다. 이게 바로. 한 방에 죽었지? 내려가, 내려가. 나는 기지에 짱 박혀 있어야겠다. 건시 뽑을 때까지. 오케이. 이 킬만 더 하자. 이 킬만. 이 킬만 더 하자. 할 수 있잖아. 아, 못 잡았어. 그렇지. 일 킬만 더 하자. 잘하네. 그렇지. 잘해요, 잘해요. 아직, 아직도 있네. B 안에 있다. B 안에. 먹으면 돼요. 먹으면 돼요. 됐어, 됐어. 먹었죠? 애들 여기로 온다.
막았고. 자, 내가 더 너희들에게 힘을 보태줄게. 가자! 건십! 십구 킬 일 데스 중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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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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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! 뚜! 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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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! 따따따따따따. 거기 안에 있으면 뭐 죽일 줄 알았냐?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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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아, 얘 잡아야 돼. 빵! 뚜따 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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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어디서 우리 팀을 죽이려고 그래? 어딨어 또? 아! 따따따따. 오! 킬 많이 했어요. 좋아요. 자, 역전했죠. 어휴! 일부러 죽은 거야, 일부러. 왜냐? 나는 킬스트릭을 다시 써야 되기 때문에. 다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일부러 죽은 게 아니에요. 역시 우리 팀도 잘하네, 이게. 오덴이 사기야. 크, 데미지 봐. 미쳤어. 빵. 얘 죽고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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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빠져나가. 아, 죽으면 안 되는데. 으. 오케이, 죽을 뻔. 와, 죽을 뻔했지만 내가 이겼다. 어디 있는지 알겠다, 얘네. 바로 여기지. 아, 이걸 못 잡아. 죽어! 야, 비 뺏겼어, 비 뺏겼어. 비 다시 먹어야 돼. 뺏기면 안 돼, 이거. 진다, 이거. 죽었다. 그렇지, 내가 이긴다.
오케이. 크루즈 미사일 간다. 누가 나를 지켜줘. Double kill, double kill 가자. 유, 더블 킬은 아니더라도 일 킬이라도 중요하지. 야, 이거 미쳤네. Claymore 깔고. 여기가 네 집이야? 우리 집인데? 잡았다. 다시 한번 호버제트 간다. 우리가 지금 B에다가 아, 죽었다. 으, 언제 올라온 거야. gunship은 못 뽑았네. 까비. 괜찮아요. B 먹어야 돼요, 여러분들. 우리 B 먹어야 돼요, B. 아, B 먹어야 돼요, B. 여러분들, 제가 호버제트를 B에다 뿌려놨어요. 아니면 C를 먹어도 돼요. 그렇지! 킬 잘한다! 호버제트! 전 진짜 오픈 때에는 이 총 진짜 많이 쓸 것 같아요. 와, 딜이 너무 세요. 아, 승리! 완전 캐리했다! 와, 독보적! 저 혼자 사십팔 킬 오 데스. <laughs> 내 바로 밑에는 십칠 킬인데. 이 정도면 진짜 캐리라고 불려도 어? 문제 없지 않냐? 자, 여러분들, 오든이라는 총이었습니다. 아, 오든. <laughs> 상대방 일 등 이십사 데스. <laughs>